안녕하세요. 매일 달리는 남자 라이브 러닝캠 박용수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러닝캠 매일 달리기 138일차, 매일 달리기 138일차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목표 말씀드릴게요. 오늘 목표는 5분 30초 페이스 이상으로 7km 완주하기입니다. 날짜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짜는 10월 14일 화요일, 현재 시각 7시 41분입니다. 어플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GPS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GPS 정상 작동 확인. 이제 달리기 시작합니다.
운동을 시작합니다. 38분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시간 38분 9초, 거리 7.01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5분 26초.
음성에는 5분 26초, 화면에는 5분 27초 이렇게 표시가 되었네요. cadence는 185. 구간별 한번 볼게요. 1km 5분 38초, 2km부터 5분 26초. 오늘은 그래도 최대한 5분 30초 페이스에 근접하거나 넘도록 최대한 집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달리기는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 지나가다가 중간에 길이 공사하고 있어 가지고 다시 돌아서 저기 앞에 있는 다리에서 건너서 반대편으로 이동해 볼 생각입니다. 중간에 코스를 바꿨어요. 길이 막혀서 앞쪽에서 건너서 지나가면서 계속 오늘의 주제 이야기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체중 감량을 목표로 달리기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노력 대단하고요. 그런 열정을 대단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달리기를 열심히 하지만 체중 감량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꼭 시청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체중 감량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존2 러닝이라는 걸로 시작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많이 얘기도 듣고 존2가 지방 연소 구간에 특화되어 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달리기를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실제로도 맞습니다. 존2의 달리기가 지방 연소에 최적화되어 있는 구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존2를 열심히 달리는데 왜 살이 안 빠지는지, 체중 감량이 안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존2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찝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장점 첫 번째, 피로도가 낮고 지속성이 높아요. 그래서 매일 해도 무리가 적어서 장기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대사 효율 개선인데요. 몸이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능력을 훈련시킨다고 해요. 대단하죠? 여기까지만 들어봐도 살을 빼는데 아주 최적화된 그런 좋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부상의 위험이 상당히 낮아요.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 그런데 이게 딱 이렇게만 봤을 때는 정말 살을 빼는데 최고의 달리기처럼 보입니다. 단점이 존재하겠죠? 첫 번째, 잘 한번 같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총 칼로리 소비량이 낮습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칼로리 소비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강도가 낮다 보니 한 세션당 소모 열량이 적고 운동 후에 애프터번 효과라고 하는데 EPOC랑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쉽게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애프터번 효과가 거의 없어요. 이게 애프터번 효과가 뭐냐면, 이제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면 고강도의 운동이 있는데 이 고강도의 운동을 하고 나면 운동이 끝난 후에도 몸이 뜨겁고 계속 땀이 나면서 운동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칼로리가 소비가 되는 게 애프터번 효과입니다. 그런데 이 존2 러닝에는 애프터번 효과가 거의 사실상 제로예요. 달리기 끝나고 나면 그냥 평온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총 칼로리 소비량이 낮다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애프터번 효과가 없다, 존2 러닝은. 그다음 두 번째, 기초 대사량 하락 가능성인데요. 존2 러닝은 근육 자극이 적어서 근육량이 조금씩 줄어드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력 운동을 따로 하지 않으시면. 그러면 대사율이 떨어져 가지고 장기적으로는 체중 감량의 정체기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2 러닝만 계속 달리기를 하고 계시면 살도 안 빠지고 정체기가 계속 오는 겁니다. 멈춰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을 꼭 적용을 시켜서 존2 러닝과 함께 달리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20대 80 법칙이라는 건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달리기를 할 때 총 달리기 양에서 80%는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존2 러닝을 유지해 주시고요. 나머지 20%만 고강도의 훈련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20대 80 법칙입니다. 고강도 20%, 저강도 80%. 예를 들면 5km를 달리기를 하신다. 그러면 4km는 존2로 달리시고요. 1km 정도만 템포런이나 인터벌 같은 고강도의 스피드 훈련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20대 80 법칙이에요. 거리, 그 다음에 강도도 다 포함되는 겁니다. 일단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총 칼로리 소비가 높습니다. 이게 지금 고강도 세션이거든요. 특히 인터벌, 템포런 같은 거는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고 운동이 끝나도 애프터번 효과가 어마무시합니다. 지속적인 지방 연소가 이루어져요. 두 번째 장점, 기초대사량 유지인데요. 고강도 훈련은 근육량 유지 또는 소폭의 증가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요요 방지 및 대사 유지에 유리합니다. 다이어트 할 때 요요가 적게 올라면 사실 근육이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고강도의 훈련은 어느 정도 근력 운동, 보강 운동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요 현상을 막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심폐 능력 향상이에요. 20대 80 법칙이 고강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더 길게 러닝이 가능하고요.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 존2 구간에서도 더 빠르게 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칼로리를 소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20대 80 법칙 잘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런데 이것도 단점이 있습니다. 체중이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과체중이시거나 고강도의 훈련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상당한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강도 20% 훈련 후에 특히 회복 관리가 부족하면 피로 누적이 되고 운동을 지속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존2 러닝만 달릴 때는 부상의 위험도 없고 슬슬 천천히 계속 달리면서 지속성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효과가 미비한 거죠. 여기에 20%만 존2, 20%만 존2가 아니라 존4 정도의 고강도의 훈련을 넣어주시면 효과가 엄청납니다. 그런데 단 고강도의 훈련이 익숙하지 않거나 지금 전체 무게가 과체중이신 분들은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
이거를 잘 고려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일단 20%씩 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해보는 거예요. 고강도 훈련을 10% 정도만 하는 거고요. 차차 늘려서 20%까지 만들어 가는 겁니다. 이게 말은 20대 80 법칙인데 정확히 20대 80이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 10% 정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훈련으로 봤을 때 인터벌이나 템포런 같은 게 있는데, 이것도 중급자, 상급자가 하는 인터벌, 템포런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기도 하지만, 처음 달리기를 접하시는 분들, 처음 인터벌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템포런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있어요. 이것도 예전 라이브 러닝캠 주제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찾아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거든요. 아주 요즘에 프로그램들이 정보가 잘 나와 있어 가지고 템포런이나 인터벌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요점은 이거를 꼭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해 주셔야 한다. 그래야 존2에서 달리기 80% 정도 하시는 거에 대한 연소, 지방 연소 효과, 체중 감량이 매우 효과적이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말 잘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왜냐하면 달리기를 정말 꾸준히 많이들 하시는데 효과가 없다면 그만큼 답답한 게 없겠죠. 이게 이제 체중 감량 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달리기를 꾸준히 계속 하시는데 심폐지구력이라든지 거리가 안 늘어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도 이제 올바른 훈련 방법으로 지속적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이것도 다음이나 기회가 될 때 한번 내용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오늘은 달리기 체중 감량에 확실히 효과가 있고 정말 인증이 된 이런 달리기 비법? 네, 비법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달리기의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꼭 좋은 결과 다이어트 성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만들어 보았어요. 오늘 달리기와 내용 모두 마무리할 거고요. 새벽에 일어나서 또 운동과 달리기를 다녀온 분들이 계시다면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내일 매일 달리기 139일차에서 여러분들 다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